자, 소유수동인데요. 소유수동은 예문을 통해서 보실게요. 1번 타나카쿤와 선생님에게 머리를 なでられた, なでる 하면 쓰다듬다 라는 뜻 아니겠습니까? 다나카 씨는요, 선생님에게 머리를 쓰다듬어 줬대요. 이게 무슨 말입니까, 여러분? 선생님께서 다나카쿤의 머리를 쓰다듬었다라는 뜻 아니겠습니까? 자, 제가 아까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수동문은 조사 니 앞에 있는 사람이 뭐 하는 거라고요? 직접적인 동작을 하는 거라고요. 그래서 우리가 해석할 때 다나카쿤은 선생님에게 머리를 쓰다듬어줬다 라고 하는 것보다 한국말로 선생님께서 다나카쿤의 머리를 쓰다듬으셨다, 쓰다듬었다 라고 하는 게 더 자연스럽잖아요. 그냥 그렇게 해석해 주시면 돼요. 조사 네 앞에 있는 사람이 쓰다듬은 동작을 한 사람이구나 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. 괜찮으시죠? 자, 한 가지 더. 머리라고 하는 것은 신체의 일부예요. 그렇죠? 신체의 일부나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소유물, 가방이라든가 뭐 쿠츠, 신발이라든가 펜이라든가 소유물과 내 신체의 일부가 주어가 될 수 없습니다. 이 부분 좀 체크하실게요. 무슨 말이냐면 내 머리는 또는 다나카쿤의 머리는 선생님에 의해서 쓰다듬어졌다. 이렇게 주어로 쓸 수 없다는 얘기예요. 이해되실까요? 절대로 신체의 일부는 그냥 목적어로 넣어두셔야 되는 거예요. 자, 두 번째 2번. 自分の作った曲を 내가 만든 곡을 여러분에게 褒められて 칭찬받아서 체크하고 갈게요. 수동이구나. 이해하셨고 조사 に 앞에 있는 사람이 직접적인 행동한 사람이니까 칭찬한 사람 누구? 여러분들. 많은 사람들. 그쵸? 내가 만든 곡이 많은 사람들에게 칭찬받아서 기뻤대요. 괜찮으실까요? 조사 네 앞에 있는 사람이 직접적인 행동을 한 사람이라고 칭찬받은 건 나지만 칭찬한 사람은 누구에게? 누구예요? 皆さん이 되는 거죠. 여러분들이 되는 거죠. 3번 隣の人に 옆 사람에게 足を 목적격 조사 を 나왔어요. 발을 踏まれたのに 밟혔는데도 불구하고 그는 사과 사의 동그라미 조차라고 일단 쓸까요? 우리 조사할 때 좀 자세히 볼게요. 사과 조차 なかった 없었다. 여러분 足を踏まれたのに 아까 얘랑 똑같은 구조 아니겠습니까? 머리, 얘는 머리고 얘는 다리고 발이고, 그렇죠? 절대로 신체의 일부가 주어가 될 수 없다. 그거 하나 체크해 주시고 소유수동에서는 옆 사람에게 발을 밟혔는데 그는 사과조차 없었다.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되겠네요. 그렇죠?